이 불은 아파트 이 불로 이 불로 아파트 주민 두 명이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났습니다. 다시 할게요.
오 층입니다.
안녕. <laughs> 야, 빨리 먹자.
아, 사람이 없네. 이거 빠르게 빼고, 빠르게 뺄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그것도 못 빼. 어떡해?
어? 뭘 빼?
빠르게 진도 뺄 줄 알았는데 그거 하나 못 하는 거 아니야? 그것도 못 제대로 못.
일단은 It's so bad 여기부터 할 거야.
아, 오, 뭔지 알지.
뭔지 알지? 따다다다 쫙 할 거야, 손은.
따다다다.
근데 이게 지금 거울로 안 보이는 거야, 내가? 이거 거울을 보는 게 보여?
어, 이제, 이제 보여. 어, 아까 그거 안 보였거든. 그래서.
여기 이 테이블을 못 빼나?
오케이, 오케이.
그래서 착, 착, 착 이걸로 생각하면 돼. 착, 착, 착.
오케이, 오케이.
너, 나, 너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 너, 나, 너.
Yes.
참고 러브다이브.
아, 나 이러고 있어.
이게 잘 안 돼. 나도 이거 진짜 힘들었어. 이게 손이 안 따라와.
망했네. 어, 나도 이러고 있어.
S, S,
음, 나 저번에 큰데 때도 이러지 않았나, 혼자?
<laughs> 저번에 혼자 벽 쳤지 뭐.
맞나?
<laughs> 자신 있게 하면 이거 이거 끼부리 하는 거라고 이거. 이렇게 거, 너 너한테 도취된 나르 나르시스틱 뭐 그 가사잖아. <laughs> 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나르시시즘 그거 얘기잖아. 여기서 이게 이거 가지 이게 나한테 빠져야 돼. 이 여기 여기를 봐야 돼. 이 손바닥을 봐야 돼. 이 거울이란 말이지. 착 하고 여기만 저, 이 착 할 때만 정면.
자,
응. 착. 응.
그래, 해보자.
어, 착. 자, 다시 처음부터. 아름다운 밤을
아, 씨, 뭐, 나 이러고 있는 줄 알아.
Yeah, it's so bad.
아, 나 이러고 있는 거 알아.
So
아, 막 한다.
손 잡고 love dive.
아, 손
<laughs> 이거 뭔데?
러브인데 왜 이러고 삼 번.
그냥
이러고 삼 번.
러브 다이브. <laughs> 야, 너무하네. 다이브를 너무 크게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
힘드네. <laughs> 르세라핌 어떻게 하지? 어.
하루 더 날려볼까? 내가 일로 올게.
<laughs> 어, 어, 하고 겁이 난 없지 없지 하잖아.
음,
겁이 난 없지 없지.
음, 지, 어, 지.
짝 짝짝 <laughs> 착 착 착 착.
어? 다시 한 번.
동작은 이거야. 근데 박자가 졸라 빠르다는 거. 아, 아 너무 요, 요, 근데 <laughs> 내가 웨이브 타는 걸로 보여야 되는 거야, 그죠?
네.
짜짜짜짠 딴딴딴.
어, 씨. 큰일 났네. 자, 자, 해봐.
<laughs> 이게 꺾어서 걷다 보면은 그 느낌이 나거든? 그냥 <laughs>
모르겠어.
이렇게 되는 거야. 여기서 끝이야.
와, 씨. 내가 기억 못하겠는데? 잠깐만.
간단한데 졸라 빠르단 말이지?
그래, 할 수 있어.
그래.
힘들어. 점핑이 너무 많아 여기가. 자, 얘는 빨라서 힘들어.
빨라.
숨 에어로빅이야.
나 이거만 할 줄 알겠어.
이거부터 힘들어. 이거 한 번 하고 나면 너무 힘들어. 자, 땀이 오, 비 오듯 쏟아지고 있네.
내 나중에 연습실을 내가 빌릴 테니까 한 번만 더 나를 위해서 두 시간만 더 투자를 해주면, 물론 지금 다 할 거거든?
아, 그래 그래.
근데 혹시 보수가 필요하면.
<laughs> 알았어 알았어.
아!
일리스 하!
아, 할 수 있을 것 같아. 잠깐만. 그래. 맨날 이러지. 하지만 할 수가 없어.
잠깐, 내가 너무 힘들어. 내가 너무 힘들어. 에어컨을 켜놨는데도 왜 이렇게 더운 거야? 바트 왜 이렇게 쪼개놨어?
아, 너무 재밌다, 근데.
<laughs>
너무 재밌는데 몸이 안 따라네.
뭐.
앞으로 좀 자주 빌려야겠는데?
응, 그래, 가끔씩 원하는 춤 있으면 말해줘. 이미 보고 있었을 수도 있어.
일단 이 두 개부터 해야 되는데. <laughs>
하나, 둘, 셋, 착착, 걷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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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고.
땀이 비 오듯이 흐르네.
이거 개 힘들다니까.
와, 이거 체...
내가 숨이 안 쉬어. 내가 숨이 안 쉬어. 아, 야, 이제 이거 에어로빅이다 얘는.
야, 나 진짜 오랜만에 땀을 이렇게 줄줄 흘리는 것 같아.
어, 운동. 피어리스는 운동이다. 아, 자, 자, 와,
와, 나왔어, 와.
와, 뒤질 것 같아. 아, 야, 느낌 좋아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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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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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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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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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따라다, I'm fearless, 착. 할 수 있어. 삼 분 남았다. 한 번만 찍어보자.
같이, 같이 한번 해보자.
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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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 딴, 따라, 딴, 착, 치즈, 착.
또, 또 안 봤어. 아, 발을 스킵하지만 어쩔 수 없다. 찍어야 돼.
이거, 이거 내가 더 웃기게 나올 것 같은데? 착착착착 거리고 있어. <laughs> 아, 자, 사십구 분인데
그냥 찍자.
찍어볼까?
안 되면 어쩔 수 없지.
<laughs> 어쩔 수 없지 뭐.